안녕하세요. 이거 Byung Hyun Prince입니다. 이것은 히어로즈 워라는 게임인데요. 마계타워 마지막 층. 지금 이걸 깰 수 있을지 못 깰지는 모르겠지만 큰일 났네. 하나 남았죠. 일 대 삼. 깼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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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씨. 깼습니다. 아, 상자에서 뭐가 나올지. 마지막 층인데 천구백 원, 이천 원, 백육십오 돌. 와씨. 와, 팔백 마리나 주네. 쩔었어요. 팔백 마리. 사백사십오 마리 좀비. 저는 이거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습니다. 이백이십이 마리 골렘. 네 개 남았다. 오크 샤먼 백십이 마리. 지니 에픽 오십육 마리. 나머지 세 개. 와, 이프리트 열네 마리. <laughs> 씨, 쩐다. 제가 열네 마리 갖고 있는데 열네 마리를 주네. 와, 씨. 아크데빌 레전더리 세 마리. 마지막 하나. 아, 리, 리퍼? 와, 쩐다. 네, 삼십삼 층 컴플리트입니다. 어, 지금 스탯창에 돌아와서 우선 네, 영웅 보유 현황은 이렇게 있고요. 지금 저는 나이트킹 이것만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스펠은 이렇게, 레전더리는 못 얻었고 이렇게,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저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덱이 기본 대사, 덱인데 지금 크게 이제 변화가 왔어요. 이거 두 개 빼고, 아, 골렘도 얻었구나. 골렘 넣고, 어, 요거 빼고, 스켈레톤 빼고. 와, 나 요, 요놈 진짜 많이 썼는데 이제 빼야 되네. 이렇게 빼고 use. 어, 얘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제 공격력이 백구십삼이 돼가지고 이제 얘를 써야겠네요. 얘 쓰고, Yes. 그리고 어, 나머지 한 놈을 얘를 써야 되나? 장거리 캐릭터. 이렇게 덱이 바뀌었어요. 순식간에. 요 놈도 많이 썼는데 업그레이드도 해주고, 얘도 많이 쓰고 얘도 많이 쓰고, 얘네 둘 많이 썼는데 얘는 맨날 쓰고 백삼십일이죠. 어, 얘도 올라와 버렸네요, 전투력이. 자, 이렇게 덱이 바뀌었는데 이렇게 하고 한번 아레나 달려보겠습니다. 아레나 십까지는 네. 아, 사운드가 없네. 아, 사운드를 안 켰네. 대박. 우와, one kill 났어. Oh my god. 네, 사운드를 켰고 한번 아레나 달려보겠습니다. 한 판만 더. 오, 오, 든든한 그 장거리 견제 유닛이 되었네요. 어, 게임이 너무 쉬워졌어요, 지금. 다음 턴까지 오토. 이거는 그 체력을 채우는데 광고를 봐야 되기 때문에 광고 건너뛸게요. 아, 체력 다 채웠고 다시 한번. 한 번만 전투한다고 했는데 언제 그 이제 저는 아레나를 최대한 갈 때, 밀 때까지 밀었는데 이제 얼마까지 더 이길 수 있을지. 어우, 얘가, 얘가 대박이네. 삼십이 마리. 얘도 세죠. 얘가 최하급 유닛인데. 아, 나 얘, 하, 얘로 공격했네. 그냥 오토해도 되겠는데? 근데 오토로 하면은 마법을 아무거나 사용해가지고 영상은 이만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아무튼 마계 타워 삼십삼 층 클리어. 나중에 또 영상 찍어보겠습니다. 이만 병현왕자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